비수도권 최대 규모의 식품 종합 전문 전시회인 제24회 대구국제식품산업전이 개막했습니다. 대구시가 2024년도 제3회 동성로 르네상스 민관협의회를 열었습니다. 비수도권 최대 규모의 식품 종합 전문 전시회인 제24회 대구국제식품산업전이 28일 대구 엑스코에서 개막했습니다. 나흘간의 일정으로 진행되는 대구국제식품산업전은 식품기업들의 국내외 판로 개척을 지원하고 급변하는 글로벌 식품산업의 트렌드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매년 열리고 있습니다. 올해는 역대 가장 많은 230개 업체가 참가해 442부스를 운영하며 해외 바이어도 전년 대비 100% 증가한 19개국 52개사 60명을 초청해 진행합니다. 특히 K-뷰티와 K-푸드에 관심이 높은 튀르키예 바이어 7명이 처음 참여하며 지난해 9월 대구시와 협약을 체결한 코피아 회원 바이어 7개사도 참여해 대구 식품 수출에 도움을 줄 예정입니다. 대구시가 동성로 르네상스 프로젝트의 현안 사항과 앞으로의 도전을 위한 협업 방안 논의를 위해 28일 2024년도 제3회 동성로 르네상스 민관협의회를 열었습니다. 민관협의회는 관주도의 일방적 사업이 아닌 민간과 소통하고 함께하는 민관협업, 수요응답형 사업을 종합적으로 추진하기 위한 구심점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기업가형 소상공인 핸즈커피, 진경도 대표의 특강을 통해 소상공인들이 난관을 극복하고 성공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도록 실질적인 지원 방안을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 사회공헌 활동에 적극적인 KTNG, 대구로를 운영하는 인성데이터와 협업사업을 발굴, 논의함으로써 동성로 사업이 확장성 있게 추진토록 관련 부서와 기관의 참여를 이끌어냈습니다. 이어서 대구 게시판입니다. 대구시가 혁신적인 창업 아이디어를 발굴하기 위한 2024 글로벌 이노베이터 페스타 창업 아이디어 경진대회 참가자를 9월 20일까지 모집합니다. 경진대회는 글로벌 스타트업 아이디어 경진대회, 대학생 창업 아이디어 경진대회, 청소년 문제해결 프로젝트 경진대회 3개 부문으로 진행합니다. 참가 신청은 8월 28일부터 9월 20일까지며 예선 심사를 거쳐 10월 초 본선 진출팀을 발표합니다. 본선에서는 발표 심사를 거쳐 최종 63팀을 선정하며 교육부 장관상, 대구광역시장상 등 시상과 총 3,090만 원의 상금을 수여할 예정입니다.